이 대통령이 중동아프리카 네 개국 순방 일정을 이십오일을 끝으로 마무리합니다. 특히 튀르키예를 국빈 방문해 에르도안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신규 원전 건설 및 방산, 인프라 협력을 확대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하여 외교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로써 올해 다자 외교 일정도 사실상 막을 내리게 됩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사 차 발사가 임박한 가운데 오늘 오전 발사대로 이송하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발사 전 최종 점검을 위한 핵심 절차로 우주 강국 도약을 위한 중요한 발걸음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에 힘입어 나스닥이 이 점 칠 퍼센트 급등하는 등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국내에서는 지속되는 고환율 압박에 대응하여 외환당국과 국민연금이 환율협의체를 가동하는 등 환율 안정을 위한 정책적 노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비롯한 주요 전자계열사들이 이천이십육 년 정기 임원 인사를 실시했습니다. 미래 사업 및 신사업 분야를 이끌어갈 인재들을 중용하는 방향으로 단행되었으며 조직의 안정과 혁신을 동시에 추구하는 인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독감 환자가 급증하면서 일부 학교가 초토화될 정도로 대유행이 번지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예방접종과 개인위생관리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충남 당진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해 천사백여 마리가 매몰되는 등 방역 비상이 걸렸습니다.